금방 소개받은 된장통 인사 올립니다. 차렷 경례. 아, 깜짝이야. 지랄하고 대가리 숙일 때 줘야지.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라서 말 못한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. 잊어야만 좋을 사람을 잊지 못한 죄라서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. 아하, 사랑 깨달은 내 사랑아, 멀리 내면 하룻밤의 꿈이 다시 못 볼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꿈만 꾸야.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라서 말 못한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. 아하, 사랑 깨달은 내 사랑아, 멀리 내면 하룻밤의 꿈 다시 못 볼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꿈만 꾸야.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을 좋다. 사랑하는 죄라서 말 못한 내 가슴은 이 밤도 하나. 차렷 경례. 고마워요 오빠. 세상에. <laughs> 제가 방댕이에요. 언니는 빤스 잘 벗었다 그치? 여자는 자고로 빤스를 잘 벗어야 되는데. 네. 왜? 오빠 네가 잘 벗었어? <laughs> 모르는 분이에요? 진짜? 오빠 혼자 살아요? 아니 내가 굶은 지가 오래돼서 올해로 딱 18년째인데 시집 좀 가고 싶어서 난 오빠들만 보면 환장하네. 응. 자, 노래 한 곡 올려드리면서 이제 전체 난타도 치고요. 자, 제가 마이크 대가리 딱 놓으면은 아침마당에 나왔던 우리 보람이 품바가 나와서 또 이제 우리 요즘 젊은 언니 오빠들한테 보여줄 게 참 많네. 아주 가진 재주가 겁나게 많아요. 그래서 우리 보람이까지 해서 순서대로 그냥 알뜰살뜰 올려드릴게. 아셨죠? 자, 목근육 풀려고 노래 한 곡 더 올려드립니다. 괜찮아. 기둥이 있어서 잘 안 보이긴 한디. 자, 여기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. 어제는 전부 째진 언니들만 많았거든. 근데 오늘 보니까 달린 오빠들이 더 많은 것 같아. 그래서 짝짝이 또 많이 왔네 보니까. 그래서 시집 가고 싶은 마음에 요년이 오라버니 한 곡 올려드릴게요. 혹시 오라버니 중에서 방댕이 마음에 들면요. 이따 여기 11시쯤 끝나거든요. 나 좀 데리고 가면 안 될까? 나 시집 좀 가고 싶어서 그래 진짜. <laughs> 자, 차려 경례. 날 사랑 아픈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독하고 휘날리다니 골골 날아갑니다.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할까요? 설레기란 가슴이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. 좋다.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보세요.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대고 지금 이대로 죽어버려야 없어요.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정신을 못 차릴 거야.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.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. 커다란 내 얼굴을 보고 지금 이대로 죽어버려야 없어요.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정신을 못 차릴 거야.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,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, 나의 오라버니. 차렷 경의. 아주 좋아. 앵콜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러면 <laughs> 저 뒤에 엄니 오빠들은 마음에 안 드나 봐. 천년지기 한 곡 올려드릴게요. 아니, 감사합니다. 씨발 뭐 돈을 그냥 이렇게 막 갖다 주면 내가 몸을 주고 싶잖아, 시켜. <laughs> 아니 진짜 저런 오빠만 살았으면 좋겠어 나는 세상에. 그래서 자, 천년지기 제가 한 곡 더 올려드릴게요. 천년지기 올려드리고, 분위기를 보니까 오전에는 낮에는 맨 고장난 엄마 아버지들 오셔가지고 제가 한복을 이쁘게 입고 막 미녀를 부르면 막 돈을 갖다 주시고 막 그러는데, 지금 눈구녕을 다시 이렇게 떠보니까 전부 쌍쌍이 와가지고 엄마 아빠들은 없어서 민유가랑 하면 안 되겠네 보니까. 그치? <laughs> 그래서 자, 아유, 아니 지랄하고 이 동네는 불륜 없나 봐. 불륜들은 말짱 끼고 막 기대고 막 그러는데 주머니에 탁 넣고 있는 거 보니까 다 지 것들 많네 지랄하고. 야, 이런데 집사람 데리고 오는 거 아니여. 집사람 왜 집사람인 줄 알아 오빠? 집에 있으라고 하는 게 집사람이요. 집사람은 집에 놓고 다니는 거요. 1년에 딱 3번만 데리고 가. 어디 친구 모임에 시댁에 뭔 일 있을 때. 알았지? 그럴 때만 다니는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런 데는 애인 데리고 오는 거야. 찌르라고. 웬 집사람 데리고 왔네 여기는. 차렷 경례. 여러분 정말 너 친구야. 내가 기뻐했을 때, 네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. 너는 나의 힘이야. 너는 나의 보배야. 나의 보배. 아, 친구야, 우리 우정의 다리 높이 들던 어깨 가져와 아픔에 함께하고 너는 인생이 네가 그리고 외롭지 않아. 여러분 정말 너 친구야. 여러분 정말 멋진 친구야. 내가 외로울 때, 내가 방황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. 너는 나의 힘이야. 너는 나의 보배야. 나의 보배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다리 높이 들어 어깨 가져와 아픔에 함께하고 너는 인생이 네가 그리고 외롭지 않아. 여러분 정말 너 친구야. 아, 친구야, 우리 우정의 다리 높이 들어 어깨 가져와 바다 함께하고 너는 인생이 네가 그리고 외롭지 않아. 여러분 정말 너 친구야. 여러분 정말 멋진 친구야. 예. 잘한다. 앵콜이요? 내가 이걸 입고 있으니까 참 따뜻하다. 진작 입고 있을걸.
다 벗어버려.
나 이제부터 벗으려고 그래. 빤스쇼도 하고. 내가 진짜로 보이는데 이쁘지요 얼굴. 괜찮지? 안 이뻐?
진짜 얼굴 이쁜데.
그치? 몸매도 기가 막히잖아.
벗으면 더 이쁠.
그렇지 그렇지. 오빠가 참 눈구녕이 강양 걸렸네. 벗겨놓고 씻고 떼끄는 환장한다 진짜. 더 기가 막힌 건 오빠 먹어본 새끼가 얘기하는데 쫀득쫀득 맛있대. 그럼 됐지 뭐. 맞아 맞아. <laughs> 아니 오빠 아니요 아니요 말 안 할게. 이리 와서 앉아. 내가 노래 불러줄게. 그런 소리 했다고 재수없대 저 오빠가. <laughs> 그러면 저도 여기 군산에 왔으니까 군산항 찍어주세요. 군산항아 나도 한번 불러보려고 그래. 그냥 이렇게 놀다 가자고요. 내가 보니까 여기 와서 물건 하나씩 들이대면 쏙 가불고, 이제 뭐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면서 재미 붙이셨는지 뭘 하나 들이대면 갔다가 열심히 공연하고 왔다가 막 이래. 그러니까 차분히 앉아서 나는 뭘 안 팔아. 돈이 많은 년이네. 그래서 뭘 안 팔아. 내가 팔면 개 같은 년이네. 그래서 <laughs> 절대 안 팔아. 안 팔고, 자 우리 언니 오빠들한테 자 열심히 노래도 올려드리고 공연도 올려드리고 복장쇼도 올려드리고 하겠습니다. 알으셨죠? 왜 오빠 너만 가지 지랄맞게 또 사람을 데리고 가냐? 오빠 네 거였어? 근데 아까 그 앉은 그 오빠는 뭐여? 아니었어. 진짜 아니었었구나. 오빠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내가 해줄게. 알았지? <laughs> 차렷 경례. 내려줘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. 헛도는 군산항 부둣가에 너와 그림을 기다린다. 군산항 알배기며 그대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예. 저 박수. 아우, 사랑합니다. 그렇지. 오빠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그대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를 내 마음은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 갈매기여 그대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 갈매기여 그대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다오. 예. 앵콜이야. 그래, 똥개 100마리면 뭐더냐. 진돗개 몇 마리만 있으면 되지. 그치? 그냥 똥물도 파도가 있다고 그지도 급수가 있어. 그럼 그리고요, 2019년도에는요 군역에로 아무 군역에 들어가면 망조드네. 그래도 이 군역에 이렇게 찾아오신 여기 계신 분들은 2019년도가 기회가 많은데요. 그래서 기회 많이 잡아가지고 꼭 우리 오빠는 바람피다 걸리지 말고, 이런 오빠도 걸리면 안 돼. 저저저 가는 새끼들 저런 새끼들 다 걸려갖고 다리 몽둥이 부러뜨리고 해야 돼. 그리고 저 여탄데 그냥 저저저 가는 새끼 저런 새끼들은 개똥에 참 그래 소똥에 코 박고 막 이래. 그리고 <laughs> 자, 동전 인생 한 곡 더 가자. 아, 신곡하니까.
내가 군역에 망한 놈이요.
그렇지. 군역에 망한 것 같아. 내가 보니까 눈구역을 보니까 군역에 망한 것 같아.
그래갖고 내가 홍군형이 남은.
그렇지. 홍군역이 낫지. 내가 보니까 언니 네 거요? 아닌데 왜 때리고 지랄이야? <laughs> 아니요. 역에서 만났어.
50년 전에 잃어버린 내 큰아들이요.
그래. <laughs> 자, 동전 인생 한 곡 더 불러보려고. 사람 많지 않을 때 막 신곡도 부르고 해서 저 왔다 갔다 하는 새끼들이 아따 저기 뭐 있나 보다 하고 오게. 차렷 형님.
아쇼.
동전 같았던 하고 그 누가 할까 자존심을 보다 사랑은 나의 아픈 소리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만 나도 지웠다. 이제는 울지 않니. 얼씨구 어서오세요. 아름 아름 끝사랑 매달려 물러가는 솜씨 내일 것만 아버지 동전 같았던 내 서경 그 누가 할까.